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김나나입니다. 오늘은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저희 근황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이 영상은 대본을 따로 먼저 써서 녹음한 게 아니라 그냥 생각나는 대로 <laughs> 근황 이야기를 하는 거라서 얘기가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저의 정리되지 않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친구랑 통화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편안하게 한 귀로 흘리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이후에 정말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페어가 7월이었고 오늘이 11월 27일이거든요. 그러니까 4개월 만에 있어진 일들인데요. 아무튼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고요. 좋은 일도 있었지만 8월부터 바로 며칠 전까지 저는 고소 사건 때문에 머리가 아픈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게 얼마 전에 결과가 나왔어요. 제가 고소한 사건. 결과는 불송치였고요. 왜 이런 사건이 있게 됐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영상 올리고 나서 이후에 굿즈를 소개하는 영상을 하나 찍었었잖아요. 그러면서 페어에서 판매하고 남은 걸 제 네이버 스토어에도 올려놓고 또 이벤트도 해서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하나 찍었었고요. 당첨되신 분들께 몇 가지 굿즈들을 보내드렸었습니다. 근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제가 영상을 올리는 주기가 그렇게 짧지가 않잖아요. 이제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근데도 영상에 와서 선물을 잘 받았다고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네이버 스토어는 닫아놓은 상태예요. 왜냐면 왜 이런 사건이 있었냐면 사실 너무 말씀드리자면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잠깐으로 끝날 얘기는 아니긴 합니다. 근데 또 모르지? 또 사실대로 이야기를 하면은 또 제가 어떤 사실적시 명예훼손 그런 것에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잖아요. 인스타그램에 그림을 올리고 있잖아요. 인스타그램에서 만든 스레드라는 SNS가 있어요. 최근에 만들어진 SNS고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트위터랑 굉장히 비슷하게 한 그런 SNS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페어가 끝나고 나서 이후에 열심히 활동을 좀 해보려고 그림을 몇 개 올려놓은 상태였어요. 홍보도 하고. 근데 아시잖아요? 인스타그램 그림 계정을 구경을 하다 보면은 저작권 의식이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핀터레스트 같은데 자료 검색 조금만 해도 자주 보이는 그림들을 그대로 트레이싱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교묘하게 컬러를 바꿔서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또 다른 외국 작가의 그림을 자기가 그린 것처럼 조금 변형을 해서 굿즈도 내고 문구도 만들고 자기가 그린 것처럼 출처 밝히지 않고 그림을 올리는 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작가들 그림 구경하다 보면은 어디서 많이 본 포즈, 얼굴, 헤어스타일, 비슷한 구성, 캐릭터 너무 많이 보셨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자료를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인데 옛날에 본 그림도 잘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나도 어떤 그림을 딱 봤을 때 사실은 어떤 레퍼런스를 참고했는지가 눈에 좀 보이는 편이거든요. 근데 물론 세상에 이제 새로운 창작이 어디 있겠어요. 기존에 있는 것들을 변형해서 그리기도 하고 기존에 있는 아이디어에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작하는 거죠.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비양심적으로 다른 사람의 창작물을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보면은 짜증이 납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원래 인스타그램에서 그런 거를 발견을 하면 개인 DM을 보내고는 했습니다. 저도 제가 그렇게 많이 DM을 보내는지 몰랐는데 이번 사건을 겪고 나서 저의 DM을 보니까 제가 여러 사람들에게 트레이싱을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다녔더라고요. 아무튼 트레이싱이 걸리면 사람들 반응이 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몰랐다고 우겨요. 그러다가 트레이싱이 아니라고 하다가 원본 사진을 가져와서 얘기를 하면 대부분은 인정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엔 그 인스타그램에 혹시 일러스트레이터 말리카 파브르라는 작가 아시나요? 이름을 말하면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림을 보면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유명한 작가분이고요. 바르셀로나 사람이어서 이름을 다들 잘 모르시는 것뿐입니다. 근데 이분 그림이 좀 한번 보면 잘 잊혀지기가 어렵고 굉장히 강렬한데 심플하게 그림을 그리는 작가거든요. 근데 이게 그림은 너무 좋은데 따라하기가 쉬우니까 어중간하게 일러스트 툴을 다루는 사람들이 이 작가의 그림을 많이 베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본 어떤 사람은 이 말리카 파브르 그림을 좌우 반전을 한 다음에 여기서 전등, 저기서 커피잔, 다른 배경에서 다른 요소 하나 이런 식으로 퍼즐 맞추는 것처럼 짜맞춰서 요소 한 개씩 트레이싱을 해서 합쳐가지고 그림을 그려서 전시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분은 제가 DM을 보냈더니 결국에는 전시는 취소됐는데 저한테 말하지 말라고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시더라고요. 당황스럽죠? 이런 분도 있었고 데이비드 호크니 아시죠? 호크니 그림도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적이잖아요. 이 유명한 작가 그림을 그대로 그려서 베껴서 상품도 만들고 액자도 팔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거 다 제 인스타그램 DM에 남아있거든요. 역시 이게 메시지를 보내니까 처음에는 아니라고 우기다가 나중에는 자기가 학생인데 자기 앞길을 이렇게 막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당황. <laughs> 아무튼 그리고 이런 분들 특징이 저도 굉장히 놀랐는데 자기가 베낀 작가의 이름도 모른다는 거? 알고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지금 되게 잘 나가는 작가님이 계세요. 한국에서. 이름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제 그 작가님 같은 경우는 다른 외국 작가 있잖아요. 그 작가님의 옛날 작품들, 그러니까 습작을 베껴서 팔로워를 모으고 또 대기업이랑 콜라보도 하고 지금 이제 잘 되니까 자기 피드에서 슬슬 트레이싱이나 베낀 작품들은 지우고 자기가 새 그림을 그려갖고 채우는 방식으로 피드를 관리하시더라고요. 물론 그 새 그림 스타일도 베낀 스타일이긴 한데 지금은 좀 변형되기는 했어요. 근데 저처럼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죠? 그렇게 예전 작품들을 지운다고 하더라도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그 그림 도난당한 작가는 이제 옛날 그림이 습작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스타일로 작품을 하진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더 잘하니까. 아무튼 말이 길어졌는데 스레드에서 제가 어떤 작가? 이제 자기 스스로는 작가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고요. 어떤 사람이 올린 그림이 누가 봐도 트레이싱인 거예요. 그리고 왜냐면 제가 그 그림을 봤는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한번 본 사진을 잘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진짜 그렇거든요. 근데 그림이 올라온 걸 딱 봤는데 제가 예전에 자료 검색하다가 본 이미지 같은 거예요. 아무튼 그랬어요. 기억을 했어. 그래서 이제 트레이싱이냐고 제가 물어봤다가 그분이 아니라고 하면서 저를 공격하면서 <laughs> 이제 명예훼손성 발언을 하고 저를 두고 트레이싱일 거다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글쎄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트레이싱 지적당한 분들은 꼭 상대방도 트레이싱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몇 번 봤어요. 아무튼 며칠 내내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팬들이랑 저를 공격하고 또 모욕성 발언들을 하고 제가 하는 일 특성상 업계가 좁잖아요. 근데 이름을 기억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기도 하고 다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말을 들었고요. 그래서 그 사람을 고소했습니다. 변호사도 썼고요. 고소 기간 동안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 사람도 벌금 내게 되거나 빨간 줄 갈까 봐 고소해놓고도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아무런 벌을 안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저는 진짜 좀 힘들었거든요. 평생 악플이라는 걸 받아본 적 없다가 갑자기 한순간에 인터넷에서 온라인 광대가 돼서 여러 사람들의 이런 구설수에 오르고 악플 받고 그 사이에도 다른 엄청난 일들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이 악플 사건이랑 관련해서 복잡하게 다른 일이 많았어요. 근데 말해도 아마 못 믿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 그래도 이 사건을 도와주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또 실시간으로 걱정하면서 DM 주신 분들도 계셨고 사실은 이런 안 좋은 일에는 말 얹기가 더 조심스럽잖아요. 근데도 편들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놀랐습니다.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아무튼 결과는 최종적으로 아쉽게도 불송치가 나긴 했는데 그래도 인생에 다시 못 해볼 경험이긴 했다. 이 불송치 이유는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제가 이 불송치 이유를 들으니까 나도 고소 안 당하게 악플 쓸 수 있겠는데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물론 저는 그런 성격은 못 되지만 악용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서. 그리고 또 고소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엔 변호사가 없어도 굉장히 잘 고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근황. 제가 친구가 없거든요. 네. <laughs> 있긴 있는데, 있겠죠? 근데 이제 좀 마음 편하게 아무 얘기나 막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요즘에 저에게도 친구가 생겼습니다. 요즘에 제가 책 얘기를 영상으로 올리고 있잖아요. 책 읽는 재미에 완전히 좀 푹 빠져서 원래도 책을 아기 때부터 좋아하긴 했어요. 근데 고전소설 다시 읽기를 요즘에 하고 있고 또 요즘에 관심사라 책 읽고 그림 그리고 또 앞으로도 영상을 쭉 올려볼 예정이고요. 새로 생긴 친구는 제가 여성 독서 모임을 온라인에서 잠깐 했었는데 그 모임에서 함께 했었던 사람입니다. 새로운 자극이 있다는 거는 참 좋은 일 같아요. 앞으로도 좀 독서 모임을 더 해보고 싶다는 생각? 기회가 되면 독서 모임을 다시 해보고도 싶고요. 이제 정기 모임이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일회성으로 온라인에서 하게 될 수도 모르겠어요. 하게 되면 알려드릴게요. 그나저나 이렇게 1년이 끝났군요. 시간이 진짜 빠르지 않나요?
그래도 올해는 새로운 사람들도 알게 됐고 또 일러스트 페어 참여를 해봤고 또 새로운 일, 또 새로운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새로운 사건이 생기니까 또 다른 저에 대해서 알게 되더라고요. 누가 그러는데 약간 대본 있는 글보다 그냥 말하는 게 듣기가 편하다고 하시던데 그런가요? 그렇다면은 가끔 그냥 떠드는 영상들도 올려보려고 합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